오늘은 여수 안도 갯바위에서 감성돔 낚시를 합니다. 제가 내린 자리는 안도 코굴이라는 큰 홈통을 끼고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갯바위입니다. 예민이 밝을 무렵 밑밥을 뿌려놓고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자, 지금은 조류가 반탄류입니다. 반탄류가 치면서 위에서 좌로 흘러가는 조류가 아주 천천히 멋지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만조 시간이 한 9시 반경이 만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1시간 정도 안에 입질을 오늘 받지 못하면은 모르겠습니다. 이곳이 또 뭐 설물 때는 입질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오늘은 만조가 다 돼가는 그런 시간에 또 물돌이 타임 그 시간대에 입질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전형적인 반탄류에 의한 조류를 만들어주는 그런 곳입니다. 뭐 이런 곳에서는 거품띠가 일어나는 발 앞에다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밑밥을 뿌려줍니다. 여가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는 여밥 포인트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발 앞에는 턱, 앞으로 이렇게 턱 끊기는 턱이 형성이 되어 있고, 조금 멀리 흘리다 보니까 한 10m, 15m 앞에는 또 수중여가 하나가 이렇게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 포인트는 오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수심이 얕은 여밥 포인트라 기대감은 더 커집니다.
무언가 입질을 하는데 감성돔인지 잡어인지 모르겠습니다. 타닥타닥 하는 그런 입질을 지금 조금 전에 받았는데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첫 입질입니다. 감성돔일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 아, 날씨는 오늘 엄청 춥습니다. 아, 이곳은 전형적인 큰 홈통입니다. 큰 홈통을 끼고 있어서 오늘은 바람이 굉장히 북서풍이 오늘은 굉장히 강하게 부는 그런 날이지만은 이곳은 동쪽입니다. 동쪽을 보고 있다 보니까 큰 산이 막혀서 다행히 오늘은 바람을 피하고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태양이 바로 정면에서 이렇게 떠오르는 역광입니다. 역광이 되다 보니 뭐 제가 하는 낚시는 뭐 전청 낚시이기 때문에 뭐 원줄을 보면서 뭐 입질을 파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박명수 씨나 그 진 두 분은 지금 반유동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입질 파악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들지만은 뭐 입질이 시원할 때는 원줄을 그냥 쫙 들고 가는 그런 입질의 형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오늘 어떠한 입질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마리가 올 것 같은 기분은 드는데, 조금 전에 입질이 무슨 입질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감성돔 입질이었나 봅니다. 동이 트오르면서 입질을 받아내었습니다.
왔어요, 왔어. 오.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안도 첫 감성돔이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입질이 그렇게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뭐 큰 씨알은 아니지만은 또 잡어 입질 것이 막 타닥타닥한 그런 입질을 받아냈는데요. 오늘은 어저께 날씨가 뭐 춥고 이러다 보니까 그랬는지 원줄을 쫙 가져가는 그런 입질이라기보다는 뭐 잡어 입질과 비슷한 그런 입질을 보여준 첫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지배가 되었는지 연속적인 입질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감성돔이 아니고 잡어 같은 기분이더노. 감성돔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인데 지노래미 같은 그렇지, 지노래미구나. 네 이놈, 네 이놈.
잡어가 입질을 보여준다는 것은 물속 상황이 좋아졌다는 뜻일 겁니다. 만조가 가까울 무렵 이번에는 묵직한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와, 이놈 씨알 큰데.
직감적으로 대물임을 확신하고 침착하게 맞대응에
동 3호 바늘을 사용을 했는데요. 와, 좋습니다. 감성돔입니다. 이놈은 그나마 시원하게 원줄을 쭉 들고 가는 그런 입질을 보여주네요. 첫 감성돔은 깔짝거리는 그런 입질을 보여주지만은 좀 씨알이 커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원줄을 쫙 갖고 가는 그런 시원한 입질을 받아낸 안도 감성돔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진한 손맛을 봤습니다. 지금은 조류가 벽 쪽으로 붙을 때입니다. 이곳은 선장님이 또 내릴 때 멀리 치지 말고 발 앞을 노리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낚시를 해보니까 조류가 지금 바다에서 밀리면서 갯바위에 부딪히면서 방탄류와 함께 이렇게 위에서 좌로 이렇게 쭉 흘러가는 그런 조류가 계속해서 지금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발 앞에다가 와류와 지는 발 앞에다가 이렇게 밑밥을 뿌리고는 갯바위에서 한 2, 3m 정도 조금 멀리 치더라도 채비가 이렇게 벽 쪽으로 붙습니다. 벽 쪽으로 붙으면서 좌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조류가 형성이 됩니다. 오늘 뭐 그나마 이런 저수온기 때 바람도 많이 불고 하지만은 이것은 바람을 피해서 들어와서 감성돔 얼굴을 보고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제가 감성돔을 낚은 실력보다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인트가 감성돔이 오늘 이 날씨에 이렇게 감성돔이 모여들 수 있는 곳, 바람을 등진 큰 홈통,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바람이 많이 불 때는 고기들도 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곳에는 잘 모이지가 않습니다. 고기들도 수면에서 표면에서 이렇게 찬바람이 막 이리 불다 보면은 찬기온이 급속하게 대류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바람이 불고 표층에서 이렇게 얼렁거리는 그것도 감성돔들이 뭐 감지를 하는가는 모르겠지만요. 바람이 불 때는 되도록이면은 바람을 등진, 포인트가 아니더라도 바람을 등진 그런 곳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낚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을 탱탱 맞아가면서 A급 포인트라고 해서 그 자리를 고수를 한들 감성돔 낚기는 힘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바람이 불 때는 겨울철에는 바람을 등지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마 최고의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제가 그런 최고의 포인트에 내려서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분들이 또 낚시를 했더라면 또 막 이 자리에서 저보다 더 많은 마리수의 감성돔을 낚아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여건 속에서 그나마 감성돔 얼굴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 포인트다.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물돌이 시간이 될 건데요. 지금은 저 앞에 간출여가 얼렁얼렁 하면서 보입니다. 여가 굉장히 많습니다. 좌측편, 정면, 그리고 또 우측편 숨은 간출여 앞에 쭉 붙은 수중여, 그리고 또 한 낚시를 해보면 여기는 한 2, 3m 앞에는 이렇게 툭 꺼지는, 푹 꺼지는 그런 수중턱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수온기 때 이런 여밭 같은 경우에는 감성돔들이 이렇게 은신을 하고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좋아서 그런가는 모르겠지만은 저 경험으로는 저수온기일수록 얕은 여밭이 마리수가 월등하다. 그리고 특히 이런 곳은 오후 들물입니다. 오전, 저희들은 오늘 오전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들어와서 오후 2시에 철수를 합니다. 하지만은 오후 낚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으면은 이런 자리에 오후 들물때가 되면은 아마도 막 대박 조황을 보이지 않을까 할 정도로 포인트가 정말 멋진 그런 자리입니다. 저수온기 감성돔 낚시는 입질이 예민하다. 입질이 예민하다는 것은 먹이를 물고는 확 이렇게 도망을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먹이를 섭취를 하고는 휙 도망을 가면은 뭐 예민한 찌가 필요가 없고 뭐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는 그대로 낚시를 하면은 되지만은 입질이 예민하다는 것은 먹이 활동을 할 때 먹이만 이렇게 탁 머리를 따먹는다든지 탁 이렇게 씹는다든지 먹이를 물고는 돌아서서 이렇게 도망을 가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와 같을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예를 들어서 입질이 틀림없이 밑밥을 쳐놓고 감성돔은 돌아서 내 미끼를 이렇게 탁 물었는데 찌에서 예심이 없다면은 그것은 낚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낚시를 하면서 찌에 그 예민한 찌를 사용을 해라는 것도 예를 들어서 무딘 찌를 사용하면서 감성돔이 이렇게 탁 먹이를 먹었을 때 표가 없는 것보다는 조금 슬립형의 예민한 찌를 갖다가 하다 보면은 당기더라도 좀 이물감이 덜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채비의 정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입질이 약을 때 가장 중요한 테크니까, 만약에 감성돔이 들어왔다 하는 가정하에서 감성돔이 내 바늘에 있는 먹이를 이렇게 탁 물었는데 채비의 정렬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낚시를 하다가 이런 경험 여러분들이 한두 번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입질은 제가 파악을 하지를 못했는데 낚싯대를 이리저리 감다 보니까 감성돔이 한 마리가 입에 걸려서 털털거리면서 올라오는 막 그런 경우가 한두 번 정도는 막 대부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요, 내 채비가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감성돔이 바늘을 물고 확 이렇게 도망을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주위에서 깔짝거리는 입질에서 바늘에 걸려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목줄이 일자형으로 쫙 이렇게 펴져 있다면은 감성돔이 탁 물면서 살짝만 건드려도 찌라든지 제가 하는 전청낚시 같은 경우에는 원줄이라든지 초리대에서 예민한 반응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하지만은 목줄이 바닥에서 이렇게 조금 느슨한 상태, 조금 굴곡이 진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면은 감성돔이 그것을 물고 살짝 이렇게 당기는 과정에서는 느슨하게 그 물속에 깔아앉아 있는 그 목줄이 살짝 조금 펴지는 그 과정으로서 입질의 형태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견제 동작도 할 수가 없고 챔질도 할 수가 없고 그걸로서 끝나버리는 막 그런 경우가 저수온기 야간 입질입니다. 야간 입질 때 가장 흔하게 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그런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낚시를 밤유동 낚시를 하더라도 밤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목줄을 길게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들이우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잘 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견제 동작으로서 채비 정리를 시키면서 할 수가 있겠지만요. 저수온기 때는 밤유동 낚시를 하더라도 조금 힘들 겁니다. 내가 낚시하는 그곳에서 바닥 가까이에 크릴이 이렇게 딱 한 10cm라든지 한 어느 정도 한 30cm 전후로 이렇게 미끼가 들이고 있더라면은 감성돔이 딱 조금만 이렇게 입을 갖다 대더라도 밤유동 낚시를 할 때는 어신이 바로 찌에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밤유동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막 나름대로의 막 테크닉을 갖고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지만은 저수온기 때 약은 입질을 캐치를 할 때는 되도록이면은 미끼를 바닥 근처에서 조금 띄어서 하는 것이 좋고요. 면사 매듭이 없이 하는 이런 전층 낚시라든지 전유동 낚시를 할 때도 되도록이면은 원줄을 조금 긴장감 있게 이렇게 딱 잡아당기면서 너무 긴장감 있게 이렇게 잡고 있다 보면은 채비가 뜨겠죠. 그래서 딱 채비에 정렬을 시킨 다음에는 다시 한번 살짝 이렇게 낮춰주고 하면서 수시로 내 원줄을 뒷줄 관리를 하면서 바닥에 느슨하게 깔아있는 목줄이 조금 긴장감 있게 일자형으로 이렇게 채비의 정렬이 싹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상태로 만들어 두면서 낚시를 한다는 생각을 갖고 낚시를 하면은 약은 입질이라도 바늘에 있는 먹이를 탁 갖다 대는 순간에 찌라든지 아니면은 조릿대라든지 원줄에서 살짝 하는 그런 어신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채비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저수온기 때는 서리제로 잠수찌로서 이렇게 바닥을 더듬어오는 방법으로 낚시를 해보시면은 탁월한 그런 효과를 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리가 좀 빠를 때는 조금 불리하지만요. 지금과 같이 조리가 좀 느리고 아니면은 조리가 좀 가지 않을 때는 이런 잠수찌 채비로서 낚시를 바닥을 이렇게 살살 더듬어오는, 어떻게 보면은 끌낚시입니다. 끌낚시 형태로 이렇게 낚시를 해보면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뽕돌은 되도록이면은 어떤 분들은 봉돌을 이렇게 봉돌을 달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3제로찌가. 하지만은 조류와 그리고 수심에 따라서 봉돌을 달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목줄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렇게 물리지 마시고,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도래 근처입니다. 도래 근처에다가 봉돌을 이렇게 물려서 낚시를 하면은 미끌림이 덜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잠수찌 채비로서 좀 먼 곳을 바닥을 이렇게 한번 더듬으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중 여 위에 지금 올렸습니다. 잠수찌 채비, 잠수조법 오랜만에 한번 사용을 해보는데요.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은 저 멀리 시커먼 수중여들이 뿌리가 시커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간조가 다 돼가는 그런 시간이고, 그래서 먼 곳에 있는 혹시나 저 수중여 속에 감성돔이 웅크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기분에서 멀리 던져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채비가 바닥에 가까이 내렸다 싶으면은 살짝 당겨서 채비의 정렬이죠. 찌와 바늘이 일직선이 딱 되도록 이 상태로 지금은 만들어 뒀습니다. 만들어 두고는 감아 드릴 때도 이것은 아주 천천히 감아 드려야 됩니다. 빨리 이렇게 감아 들이다 보면은 만약에 감성돔이 이렇게 있다가 먹이가 슉 지나가 보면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감아 드릴 때도 아주 천천히 서서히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초리대 끝에서 느낌이 들어옵니다. 바닥에 수중여가 있다든지 하면은 두둑두둑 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느끼면서 서서히 이렇게 감아 들이다 보면은 감성돔이 있는 층에서는 그냥 확 초리대를 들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을 보여줍니다.
잠수조법으로 먼 곳을 노려보지만 썰물이 진행되면서 입질은 받지 못하고 시간은 흘러갑니다.
아이고, 이 추운데 해녀분이 물질을 나오셨구나. 저 앞에 수중여 있는 곳이 아니라 물이 드러나니까 잠수하기가 편합니다. 편하니까 저기서 지금 자맥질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라는 신호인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철수 시간까지는 한 1시간가량이 남았는데요. 물돌이 시간을 한번 보고 낚싯대를 저으시면 좋겠지만은 바로 저 앞에서 하는 해녀분이 지금 먼저 제가 낚시하는 바로 발밑에까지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뭐 제가 또 낚시를 하는 것도 보기가 안 좋습니다. 이 추운데 지금 물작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나마 뭐 해녀분이 들어오시기 전에 감성돔 얼굴을 보고 철수를 하게 되었다는데 다행이라고 뭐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